천사들의 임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 계시록은 한일의 사건이죠. 7년, 여기 3년 6개월, 3년 6개월, 전, 후, 전. 7년 동안에 이제 준비한 예수님의 준비, 천사의 준비. 7년 마지막 한 이 정도 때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데, 전쟁은 예수님과 사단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 편만 보면 안 되죠. 상대편을 알아야 된다. 계시록 들어가면 이제 12장에서 아주 자세히 배워야 돼요. 성경 자체에 예수님 재림이 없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12장에 일어날 사건들을 이제 종합해서 보면, 아, 마귀가 그동안은 무엇을 준비하고 왜 휴거가 있어야 되느냐, 왜 예수님이 오시느냐. 그 모든 것은 마귀 때문이죠. 마귀의 계획을 파괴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거기 때문에 마귀가 하는 일을 우리가 알아야 돼. 이전에 뭘 하느냐, 1번. 이때 뭐 하느냐, 이때 뭐 3번째 뭐냐, 4번째 뭐냐, 5번째 뭐 하느냐. 한 일의 전의 사건. 예수님께서 이제 오시기 전에 마귀에게 주어진 일에 7년밖에 안 됐으니까 마지막 최대 마귀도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계시록 이제 순서대로 보면은 이 전의 사건, 계시록 17장 10절에서 11절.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원래 계시록은 순서로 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계시록은 주제별로. 그래서 어떤 것은 앞에 있는데 뒤에 있고, 어떤 것은 뒤에 있는데 앞에 있고. 여덟째 왕의 등장이죠. 여덟 번째 왕의 등장. 이만은 역사에 다니엘이 환상을 볼 때부터 마지막 종말까지 큰 세계를 리드할 수 있는 왕이 7명이 등장해요.
이제 다니엘서 첫 번째는 바벨론, 두 번째는 메데바사, 세 번째로는 헬라, 네 번째로는 로마. 우리가 알고 있는 왕은 네 명은 끝났어요. 바벨론, 그게 바사, 헬라, 로마 시대 왕. 역사 속에 한 왕이 나를 크게 세워가지고 지배하는 왕. 세 명이 남은 종말의 때다. 그래서 앞으로 이 두 명은 누군지 우리는 아직 짐작은 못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세 명 중에 어떤 사람들은 교황이다. 어떤 사람은 이제 EC 유럽 통합 왕이다. 어떤 사람은 김일성이다. 어떤 사람은 지금 중국 시진핑이다. 요즘 이제 미국 트럼프다. 이렇게 정말 한 시대를 리드해 갔던 왕. 종말 시대라면 두 명은 지나갔기 때문에 아직 누군지를 잘 몰라요. 여덟 번째 왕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교황하고 지금 저 세계 이제 미국이 제일 세니까 그리고 중국 그러면 이제 넷, 다섯, 여섯, 일곱으로 한번 계산해 봅시다. 마지막 때는 일곱 가지 다 망하고 여덟 번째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데 여덟 번째 사람 누구냐면은 이 중에 이와 같은 세력을 가진 사람과 똑같다. 네, 해석은 뭐냐면은 여덟 번째 왕은 이 시대 이전에 있던 나라예요. 지금 가까운 쪽은 누구냐면 유럽 여기 대표적으로 유럽의 한 시대에 잡았죠. 영국, 프랑스 이쪽도 있으니까 잡아가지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유럽하고 중국하고 미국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 네 명. 자, 이 네 개 나라 중에 어느 나라가 힘이 제일 최고 없어요. 과거에는 이 유럽이 러시아, 중국, 미국 훨씬 나았어요. 지금은 힘이 없어. 중국과 이렇게 러시아가 등장하고 있죠. 유럽 통합 왕이 생깁니다. 유럽에는 영국 여왕이 있고 또 스페인 왕이 있고 유럽도 왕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렇게 유명한 시대를 이끌어가 했던 유명한 왕들에게 마지막 때에 여기 이렇게 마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왕 마귀가 들어가는 거예요. 7년 전입니다. 7년 전 마귀가 들어가가지고 마귀가 어느 정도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을 이 왕한테 줘요.
마귀도 정치 잘해. 정치, 경제, 종교. 언변술이 좋고 통합력이 좋고 또 종교까지 가졌으니까 예언도 하고 병도 고치고 이적도 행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 사람 지금은 그냥 사람들이 다스리는데 이건 평범한 왕이 아니야. 유명한 왕이 돼가지고 얘가 이제 1위로 올라가요. 얘가 예언도 하고 신유도 하고 경제 모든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유럽이 통합됐죠? 이 통합됐는데 전 세계를 하나로 뭉쳐버려요. 그러니까 나라는 외형은 249개가 있는데 240 지금 유엔처럼 한 나라에서 통치를 하는 거예요. 전체 한 나라. 왜 그러냐면 얘가 제일 나으니까. 이게 7년 전에 이 일을 해요. 마귀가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자기가 과거에 얘도 다 들어갔어요. 마귀가. 다 들어갔어요. 여기 뭐예요? 느부갓네살한테 들어갔고, 고레스한테 들어갔고, 알렉산더 들어갔고, 다 마귀가 들어가서 그 나라를 세운 거예요. 정치도 잘하고 경제도 잘하고. 근데 마지막에는 이렇게 지금 힘 있는 쪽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게 성경대로 오면은 중국이나 미국은 절대 아니에요. 현재 보는 관점에서는 이 유럽이나 이 교황, 이탈리아 교황 둘 중에 하나를 지금 이제 많이 교황을 1위로 잡고 있는 이유가 그거 있어요. 교황이 한때 그 로마로 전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힘이 없지만은 들어가가지고 말 한마디면 다 이루려고 해요. 이적 행하고 표적 행하고, 뒤에 보면 어때요? 얘 말고 얘보다 한 단계 낮은 종교 지도자도 하늘에서 불을 내리기까지 막 빛의 교회. 그 성도들 소속을 빛의 교회라고 해요. 교회는 여기 있고 여기 2단계 세상 2단계. 이게 전부 하나가 돼요. 세상 전부가 하나가 돼가지고 이 전부 하나가 돼서 이때 이 왕을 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7년 전에 뭐 얘 한마디 뭐 사람 죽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하늘 불도 내리고 이적도 하고 신령 모든 것이 다 통용이 되니까 어떤 신이 이 왕보다 더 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단들 뭐 조금 하는 것도 그래도 그래요. 누가 뭐 신령에서 저러 누구 병에서 저러 따라간다고 해요. 얘는 전체 권력 전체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이때 얘가 신이니까 세상 왕, 이걸 세상 왕, 이거 신이라고. 계시록 13장 1절에 6절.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자, 우리가 종말의 그림을 이렇게 용을 이렇게 하나 그려가지고 머리가 몇 개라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머리가 일곱 개, 뿔이 10개. 이거는 머리가 열이 아니고 마귀는 하나인데 이 역사, 바벨론 때부터 이 역사를 이렇게 한 거야. 머리 하나 바벨론, 바사, 헬라, 로마, 교황, 이렇게 머리가 하나로 그러면 하나만 그리는데 저 고대부터 그림을 한 그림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또 있다고 그려요. 이거 아니고 뿔이 10개. 이건 권세, 세상 권세, 왕 같은 10은 완전한 권세. 실제 그림이 이런 그림이 아니고 시대 10시대 왕들을 그림을 그리고 있다. 그리고 이건 뭐냐면은 지금은 여기 얘는 세상 왕이고 마귀가 따로 있는데 얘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 그림을 하나를 그렸고, 그 다음에 그 머리들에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자, 2절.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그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이 말은 뭐냐면은 요거 정치, 경제, 종교를 그림을 한 거야. 표범과 같고 사자와 같고 곰 같다라는 말이 이걸 말하는 거야. 지금 요걸 누가 갖고 있어요? 세상 왕이 갖고 있죠. 이 세상 왕에게 이 마귀가 옛날 주었던 것을 또 주는 거예요. 그 말이죠. 그 말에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그에게 주었다. 세상 왕은 마귀 거니까 능력도 주고 이 왕의 자리도 주고 보좌 권세도 주고. 그러니까 이 권세는 뭐야? 아까 큰 이적과 표적을 막 행하는 이런 거야. 마지막 시대의 이 왕은 우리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 이적 저리 가요. 뭐 조금 쓰면 마지막 쓰야 권세를 다 주었더라. 자, 3절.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된 상사가 나으니 온 땅이 놀랍게 되어 짐승에게 따르고. 얘가 지금 이거 힘없다 이거 교황이나 이거 힘없는 애한테 얘가 이제 요거를 다 줘, 이렇게. 그러니까 당시 이 왕들처럼 최고의 왕으로 올라가 버리는 거죠. 나라가 분명히 죽어서 지금 교황도 힘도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살아난 거예요. 사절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이 경배하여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리요 누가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대항할 사람이 없어요. 술수, 권모, 술수, 경제, 뭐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얘가 가지니까 힘없는 애가 완전히 바벨론 시대에 떠버린 거예요. 전체 시대. 지금 이 말이에요. 이거 이제 들어야지. 이거 성경에서 뭔 말인지 몰라. 숫자로는 8번째인데 시대로는 7에 속한 자가 나와가지고 큰 권세. 이걸 이 세계 통합 대통령. 이게 이제 한 일에 전에 하는 거예요. 애굽 시대 바로 신, 누구나 자기가 신, 후시대도 예수님 믿는 기독교만 빼놓고 전체가 얘를 왕으로 인정하고 신으로 인정해요. 예수님 7년 때는 모른다고 했죠. 이렇게 배워놓으면 알아요. 아, 역사가 그렇게 흐르고 있구나. 자세히 안 배워도 알아요. 우리는 이제 쉽게 이 시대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성경을 쓸 당시는 지금 제일 빨리 늦어봐야 로마 시대까지 밖에 안 되죠. 다니엘은 바벨론 시대니까 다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성경 기록을 해놨는데 우리가 성경을 못 읽으니까 이걸 못 보는 거예요. 성경 정확히 썼죠. 지금 설명한 거 다 그대로 돼 있죠. 귀신들이 첫 번째, 지구, 두 번째, 우주, 세 번째, 흑암. 이 일을 하면서 지금도 뭐 떠돌이 귀신들 많아요. 예수님 당시에도 일곱 귀신 하나둘 한 일곱 여섯 떠돌았대요. 지구에 있는 귀신들만 해도 사람 몸에 들어오지 못하고 떠돌이 귀신들이에요. 사단이 여기도 가죠. 왕이 여기. 사람 몸에 들어갔기 때문에 지구에 있는 귀신들도 전부 사람 몸에 집어요. 귀신이 가장 많이 들어갈 사람이 누구냐? 이때 귀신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사람이 목사입니다.
왜냐하면 저들은 다 마귀 편인데 목사들은 지금 하나님 편이잖아요. 하나님 편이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 다 죽여야 되니까 타켓가 일본의 목사고. 13장 11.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얘가 이제 17장 나오는 음녀교회 목사예요. 첫째는 세상 왕이고 이 두 번째 땅이라겠죠. 땅에 나온 짐승이 12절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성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왜 얘가 이제 들어간지 알겠죠? 이 일은 지금 여기까지 이루어져요. 이 전 중간까지 이루어지는데 이 목사도 똑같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제가 그 다리가 하나도 없는 사람한테 다리를 기도해서 다리가 났다. 그리고 큰 건 소망교회 부흥됩니다. 눈 소경 갖다가 테레비 하나 딱 떨어가지고 요즘 간단해요. 방송 테레비 딱 대놓고 소경 들어 눈 떠졌죠? 한 달간에 이 교회 미어 터져버려요. 시대가 즉 그걸 준다는 거예요. 마귀가 하나님도 신유, 마귀도 원래 걔들이 신유은사 있으니까 그냥 얘한테 다 주는 거예요. 한 사람이 아니고 다수. 얘는 혼자 돼 있죠? 아니고 다수. 많은 다수들을 돼가지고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도들이 퍼져나가면서 처음에는 뭐 베드로 이렇게 됐지만 퍼져나가 계속 바울도 빌립도 막 신유은사를 행이 나가죠. 이 시대 똑같아요. 마귀가 그 목사들에게 참 능력을 주어서 광주에도 나오고 서울에도 나오고 일본도 나오고 미국도 막 이렇게 등장하는 거야. 등장하면서 그 교회가 순식간에 뭐 2천, 3천만, 뭐 10만 명이 커지는 거예요. 크게 커지는 거예요. 심지어 하늘에 불을 내리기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누가 안 모이겠어요. 근데 하나가 아니고 많은 목사들이, 음녀 목사, 계시록 10장은 이 목사가 이 짐승을 탔다 그랬어요. 이 붉은빛 짐승을 타고 있다. 그러니까 이 목사가 하는 모든 걸 이렇게 마귀가 지금 유명한 세력. 내가 아무리 말해도 아무 듣는 사람 하나도 없어. 근데 내가 갑자기 막 10,000명, 100,000명 되죠? 그럼 그 한마디가 법이야. 거짓이 다 법이야. 전광훈 어른 이명박이 찍지 않으면 내가 생명책에서 이름을 재버린다. 하나님 까부면 내가 끄집어 내려. 그러니까 목사들이 그냥 진리를 외친다고 다른 거 아니에요. 왜? 파워가 있다고. 근데 만약 전광훈이가 이런 신유현상 한번 해봅시다. 하면 난리 나요. 미혹당하면 안 돼. 요즘 교인들은 뭐 이러는데 이것 때문에 다 망하는 거야. 그건 전초전. 이 시대는 감당할 수 없는 능력들을 생각하고 쫙 빠져들게 돼요. 왜 이렇게 되느냐? 이때까지는 교회는 얘를 신으로 인정하잖아요. 왕은 인정하는데. 역사들 초대교회를 쭉 내려오면서 기독교인들은 이제 세상 왕은 인정, 신은 인정 안 했어요. 다니엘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당신은 왕이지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돼갖고 마귀가 이 지구를 못 뺏어가. 정복을 못해. 그러니까 교회를 안 하니까 이렇게 목사를 막 키워. 막 전국 세계적으로 막 키워서 뭐 하려고? 얘를 신으로 인정하려고. 저렇게 쭉 가는 거는 전광훈이 하는 말이죠. 자기 표가 100만 표만 갖고 있으면은 저 정치인이 다 자기 말에 다 따른다. 이건 언약체계야. 언약체계는 뭐야? 얘들이 대표가 돼가지고 여기에 두 종류죠. 빛의 교회 목사들은 귀신이 못 들어가고 음녀교회 다 들어가. 그럼 이제 세계 대통령, 세계 왕이 목사들 그 교회 언약을 체결해야 되죠. 언약. 체결해 누구 갖고 와야 돼? 얘들 지 쫄게 돼. 언약 체결 100%. 그것 때문에 그게 돼. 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교회만큼 꼭 정치해 먹으려고. 부자를 꼭 정치해 먹으려고 그래. 꼭 수법이 똑같아. 똑같은 그런 수법으로 가는 수법. 다니엘 9장 있죠? 한 왕이 한 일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이건 이제 원래 평화협정이라는 거예요. 그 세상 왕이고 신들을 많이 떠봤기 때문에, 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문재인이가 신이라고 말 안 해요. 문재인 팬은 아니지만은 신이라고 말하는데도 목사들 다 이제 문재인 끄집어 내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문재인이가 내가 신이다, 기독교 다 문 닫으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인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다 일어나죠. 말을 안 해도 지금 이런 시대인데, 이 시대에 이 세상이 이러면 이 교회는 대항해서 싸웁니다. 100% 대항해서 싸워. 그런데 이걸 끄집어 드려야만 자기 나라를 <laughs> 만들 수 있는데 이게 문제잖아요. 그래서 얘들한테 힘을 주는 거예요. 모든 특혜 제공을, 지난번에 그죠? 특혜 제공하고 공무원하고 목사들 다 봉급주고 어마어마한 갖다 퍼놓는 거예요. 왜? 인정해주면. 그래서 그 언약 체결 속 우리는 못 본다 그랬죠? 비체결 목사들이 참여를 하지 않아요. 왜? 참여를 안 시키지. 드러나지. 그러니까 언약, 이게 게이트가 들통나. 언약은 체결은 아닌데 내용을 감추잖아요. 그 세부적인 것이 나가버리면 언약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비체결 목사는 초청하지 않고 이렇게 어둠의 목사들, 그 다음에 이단들, 이쪽 대표 종교 지도자를 쫙 모아가지고 언약 체결했는데 그 언약 체결 중 내용 하나가 이 왕을 신으로 인정한다는 언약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대표적 이거 하나, 그 다음에 666표 받는 거. 666 오늘 또 들어가지 못하네. 666표를 왜 실행하느냐. 우리가 아는 666표는 뭐 그냥 매매를 못하게 이거죠. 이거 아니에요. 매매를 못하게 하는 것은 외형의 트릭이고 실제 목적이 있어요. 666표의 실제 목적이. 여기 언약 체결이 이렇게 돼 있어요. 왕으로 인정한다. 우리 교인들이 전부 666표를 받는다. 세 번째, 왕의 명령대로 따른다. 하나님 똑같은 거죠. 내 백성이 되고 내 언약을 지키라는 그 내용들이 이 언약 체결 속에 있어요. 우리는 그런 것도 안 들어. 그냥 언약 체결인데 지금 이렇게만 지금 알고 있죠. 아니요. 엄청 무서운 업무가 그 속에 있어요. 계시록이나 종말론은 이걸 가르쳐줘야 돼요. 이런 사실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안 가르쳐줘요. 알지도 못하지만 여기는 성경 볼 줄을 모르니까. 추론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어요. 보지 못하죠. 찾아내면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일대기예요. 전에 이것이 딱 준비가 돼가지고 기독교 목사 세례권이 딱 차가지고 이제 내가 도장 찍어 보면은 딱 찍을 때에 한 이래가 시작됩니다. <laughs> 이게 우리는 모른단 말인데 지네끼리 해놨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어떤 걸 보냐면 언약을 체결해서 아는 것이 아니고 이때를 아는 거예요. 근데 제일 쉽게 하는 게 성경 종말때 언제냐? 이걸로 하는 거예요. 세계가 하나로. 지금도 경제 블록이 있죠. 세계 한 5개 경제 블록이 있어요. 그럼 5개가 하나 되고 5개가 그냥 딱 연합만 하면 하나 나와. 대충 금방 나와요. 빠르지 않아요. 우리가 오래 걸릴 거다 아닙니다. 이런 진행을 아주 신속하게 할 수가 있어요. 요즘 트럼프 하는 집 봐봐요.
지 혼자 흔들고 가는데 세계가 꼼짝 못해. 미국이 꼼짝 못하지, 유럽이 꼼짝 못하지, 한 꼼짝 못해. 더 팍 눌러버리면 끝장나는 거예요. 그 힘의 파워. 근데 다행히도 요걸 다 줬으니까 지금 못하는 거죠. 만약에 예를 트럼프한테 마귀가 들어가가지고 예를 들면 뭐 예언의 능력을 주든지 병 고친 능력을 주든지 이적 하나 주면 미국 사람들 돌 다 따라갑니다. 지금 반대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이게 무서운 녀석. 가장 큰 무서운. 이 준비가 끝나면은 진행이 큰 것만 다음 주에 배우면 큰 것만 진행하고 이게 완료될 때 예수님 딱 오셔서 싸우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이제 12장에 좀 더 자세히 배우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어마어마한, 우리 걱정할 것이 없어요. 우리가 이제 싸울 때는 마귀랑 숨겨서 싸우진 않아요. 드러내고 싸울 때 우리 목숨 걸고 싸우죠. 유혹당하지 말고 성경에 가면 잘 이렇게 바라보면서 증거하는 거예요. 특별히 걱정할 거 없어요. 이 진리를 찾는 목사들이 전체 보고, 지금은 내가 혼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나중에는 빛의 교회 목사 나와 똑같은 이야기를 해요. 틀리지 않습니다. 똑같은 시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도.